나만 이런 친구 있는 줄 알았는데 겪어보면 공감 100% 미운 친구 유형. 나만 이런 친구 있나? 싶을 때 알고 보면 다들 한 번쯤 겪어봤을 법한 얄미운 친구 유형 10가지를 모아봤습니다. 나를 난처하게 만들거나 속을 뒤집어 놓는 그들의 행동을 같이 보면서 아, 내 얘기네 하고 공감해볼까요? 1. 매번 얻어먹는 친구 일명 빈대. 밥, 커피, 술까지 항상 얻어먹는 게 당연한 줄 아는 친구. 계산할 때쯤 되면 화장실을 가거나 갑자기 핸드폰을 보면서 바쁜 척을 합니다. 그러다 결국 아, 다음엔 내가 살게 한마디 던지고 사라지죠. 2. 약속 시간 밥 먹듯이 어기는 친구. 야, 나 다 왔어 라고 메시지 보내놓고 30분 뒤에 도착하는 친구. 미안, 지금 출발했어 라고 말하지만 이미 늦어도 한참 늦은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. 기다리는 사람은 속이 타들어갑니다. Sauce. 뭐든 자기 중심적인 친구. 뭘 먹을지 뭘 할지 결정할 때 항상 자기 의견만 내세우는 친구. 나는 이거 말고 다른 거 먹고 싶은데 라며 다른 사람들의 의견은 싹 무시하고 결국 자기가 원하는 대로 결정해야 직성이 풀립니다. Say. 내 얘기엔 관심 없고 지 얘기만 하는 친구. 내가 힘든 일이 있어서 조언을 구하거나 하소연하면 대충 듣는 둥 마는 둥 하다가 결국 지 얘기로 판을 바꿔버리는 친구. 너도 그렇구나. 나는 말이야로 시작해서 끝없이 자기 자랑이나 푸념을 늘어놓습니다. 5. 빌려간 돈이나 물건 절대 안 돌려주는 친구. 야, 5천 원만 빌려줘. 내 옷 한 번만 입어보자 하고 빌려간 돈이나 물건을 말해야 돌려주는 친구. 심지어 말해도 기억 안 난다고 잡아떼거나 다음에 줄게만 반복합니다. 6. 남의 비밀 함부로 발설하는 친구. 이거 너한테만 말하는 건데 라며 비밀을 털어놨는데 다음날 다른 친구들도 그 비밀을 다 알고 있는 경우 입이 가벼워서 주변에 소문을 퍼뜨리고 다니는 친구는 정말 난감합니다. 7. 중요한 순간에 연락 두절되는 친구. 단체 모임이나 여행 계획 등 중요한 것을 결정해야 할 때 꼭 연락이 안 되는 친구. 모두가 기다리는데 혼자만 피드백이 없어서 일을 진행하기 어렵게 만듭니다. 8. 공짜는 다 좋아하는 친구. 어디 공짜로 주는 거 없어? 나한테 남는 거 있으면 줘. 라며 시도 때도 없이 공짜를 찾는 친구. 심지어 필요 없는 것까지 달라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9. 칭찬에 인색하고 비난에만 열심인 친구. 내가 잘한 일이나 기쁜 소식을 전했을 때는 뭐 그 정도 가지고 라며 시큰둥하게 반응하면서 내가 실수하거나 안 좋은 일이 생기면 그것 봐, 내가 뭐라고 했어 라며 비난을 서슴지 않는 친구. 10. 나랑 있을 때와 없을 때 태도가 다른 친구. 나랑 단둘이 있을 때는 세상 없이 편하고 친한 척 하다가 다른 친구들 여럿이 모인 자리에선 나를 은근히 무시하거나 놀리는 친구. 특히 나를 깎아내리며 자기만 돋보이려는 모습을 보일 때 정말 화가 나요. 어떤가요?
혹시 이 중에 님 주변에도 한두 명쯤 떠오르는 친구가 있나요? 이런 친구들 때문에 웃픈 에피소드들이 참 많죠. 그래도 그들에게서 배우는 점도 있고 또 다른 매력이 있을 수도 있으니 너무 미워만 하지 마세요. 때로는 이런 친구들 덕분에 우리가 더 단단해지기도 하니까요.